안녕하세요, 차홍입니다. 오늘은 소소하지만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만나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이렇게 하면 금방 펌이 풀려요예요. 펌을 하고 그 날과 며칠만 예쁘면 안 되잖아요. 오랜 시간 펌을 예쁘게 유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일상의 아주 작은 습관들이 나의 펌을 풀리게 하고 안 예쁘게 할 수가 있어서 그 대표적인 예를 설명해 드리려고 해요. 그럼 나의 펌을 안 예쁘게 만드는 첫 번째, 짜자잔. 네, 펌을 하고 나서 집에서 영양을 공급하지 않으면 머리가 금방 풀릴 수가 있어요. 이건 정말 당연한 건데, 머릿결이 아무래도 손상을 입게 되면 그런 내부 조직도 그렇고 이런 큐티클 표면도 불안정한 상태인데, 영양을 하지 않고 지금 같은 겨울 아니면 드라이 바람, 외부 환경에 계속 노출이 되면 펌도 예쁘게 유지가 안 될 뿐더러 금방 늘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렵지만 에센스 아니면 2주에 한 번씩이라도 좀 헤어팩을 사용해 주시면 확실히 장기적으로 펌이 오래 유지가 돼서 경제적으로도 큰 절약이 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짜자잔! 저는 꼬리빗을 굉장히 사랑하지만 펌을 한 머리는 꼬리빗을 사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이런 잔머리 처리 아닌 이상은. 왜냐면 촘촘한 꼬리빗은 펌의 결을 계속 터치를 하게 되면 표면을 조금 상처를 입힐 수가 있고요. 그리고 컬을 좀 불안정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것보다 조금 금방 늘어지는 그런 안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웨이브 펌을 했을 경우에는 촘촘한 꼬리빗은 좀 사용하지 않는 게 조금 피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럼 세 번째 알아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는 이런 의외의 이유가 있나? 라고 생각되는 바로 머리를 잘 안 말릴 경우입니다. <laughs> 네, 두피를 안 말리게 되면 유수 밸런스가 깨지면서 탈모에 조금 안 좋은 영향을 줄 수도 있고요. 모발이 젖은 상태로 방치되게 되면 모발의 이렇게 표면도 굉장히 불안정해지고 외부에 안 좋은 먼지들도 흡착이 좀 잘 될 수가 있고요. 자극에 굉장히 민감해지는 그게 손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여러 가지 요소로 인해서 펌이 좀 늘어질 수가 있어요. 단 충분한 영양이 공급된 상태에서 안 말리는 경우는 조금 나을 수 있지만 그래도 머리는 충분히 말리는 게 좋습니다. 펌마다 뭐 엘리자베 펌이든 윈드 펌이든 슬릭 펌이든 다 말리는 방법들이 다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말리는 방법을 배우고 오셔가지고 집에서 그 방법대로 말리면 더 빨리 마르고요. 더 건강하게 펌을 오래 유지할 수 있으니까 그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짜자잔, 네, 매직기를 많이 사용할 경우에요. 이런 straightener를 많이 사용하게 되면 컬이라는 거는 커브를 만드는 건데 아무래도 계속 이렇게 직선의 흐름을 만들게 되면 컬이 가장 빠르게 늘어질 수가 있어요. 근데 겨울이라서 머리가 부스스해지거나 곱슬기 때문에 straightener를 좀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 모발의 단백질이라는 성분 자체가 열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내가 매일매일 straightener를 사용해야 된다 라고 하시면 그 straightener를 사용해야 되는, 펴야 되는 부분은 펌을 하시는 게 오히려 더 나아요. 펌을 하셔서 그냥 좀 장기적으로 모발을 좀 유지하시는 게 좋지, straightener로 머리를 계속 피는 거는 모발의 건조함, 극손상으로 가는 지름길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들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 네 가지 다 전부 안 하고 있다 라고 하시면 너무 훌륭하신 분이고요. 이 중에 하나라도 둘이라도 내가 이렇게 했었나 싶으면 한번 점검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요, 펌을 하는 것보다 펌을 어떻게 예쁘게 유지하느냐가 중요하다는 거죠. 네, 그럼 오늘은 Q&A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께서 저의 유튜브에 헤어의 궁금증을 남겨주고 있는데요. 오늘도 특별한 사연이 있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사랑님께서요. 전 결혼 한 달 남았는데 동그란 얼굴에 이사벨라를 해보고 싶어요. 그런데 머리카락이 가늘고 숱이 없는데 풍성해 보이는 머리를 하고 싶어요. 어떤 머리를 하면 좋을까요? 도와주세요. 이렇게 글을 남겨주셨어요. 그럼 도와드려야죠. <laughs> 근데 사실은 웨딩이라는 게요, 고려해야 될 게 굉장히 많아요. 많은 분들이 웨딩을 하면 딱 나의 얼굴만 보지만 예식장이 야외 결혼식인지 아니면 실내인데도 웨딩홀인지 아니면 호텔인지 아니면 이런 종교적인 이유로 성당에서 하는지에 따라서 이런 조명이라든지 이런 외부 환경에 의해서 헤어스타일이 좀 변화가 있어야 돼요. 예를 들어 호텔인데 조명이 좀 많으면 헤어가 너무 화려하면 디테일이 지저분해 보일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성당 결혼식 같은 경우는 미사를 드리기 때문에 그 무드를 살려주는 게 좋고, 그리고 또 중요한 포인트도 checking하셔야 돼요. 드레스 쉐입이에요. 드레스가 벨 라인을 입을지 아니면 머메이드 라인을 입을지 아니면 one shoulder를 입을지에 따라서도 헤어의 포인트들이 굉장히 달라져요. 그리고 얼굴형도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긴 얼굴형 아니면 동그란 얼굴형 아니면 장방형 얼굴인 거에 따라서 굉장히 디테일하게 checking할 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냥 지금 얘기해 주신 동그란 얼굴 하나로 이사벨라가 어울린지 안 어울린지를 말해드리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왜냐면 전 전문가로서 정확히 알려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런 고민들이 많으셔서 저희 차홍 홈페이지에 personal hair, personal beauty 상담 코너를 열었거든요. 거기에 들어가셔서 비공개로 하셔도 돼요. 나의 얼굴과 그날 입는 식장 아니면 드레스 같은 경우를 올려주시면 메이크업 전문가나 헤어 전문가께서 어울리는 헤어를 조금 더 정확하게 상담을 해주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웨딩을 떠나서 뭐 hair care 방법이라든지 아니면 나의 헤어스타일이라든지 나의 다른 뷰티 정보를 좀 정확하게 personal하게 진단을 받고 싶다면 차홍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좀 사연을 올려주시면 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 personal 상담 코너에서 한번 더 김사랑님 만나 뵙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이렇게 하면 펌이 자주 풀려요 라는 정보로 만나 뵈었는데요. 아주 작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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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팁들이 나를 더 이롭게 하거나 작은 작은 부분들이 나를 좀 아프게 할 수가 있으니까요. 좀 번거롭더라도 약간 약간 checking을 하시면서 조금 더 유익한 나만의 하루하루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만나 뵐 때까지 항상 안녕하시고요. 그러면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